40분.
시작.
시작했다, 시작했다.
안녕.
시작했다.
11시인데.
여러분, 대전 시간대는 참고로 모든 준비가 완료돼 있어야 됩니다.
12시 40분 대전?
네, 12시 40분 대전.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안녕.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추입니다. 벌써 3일차인가요? 자, 3일차를 어떻게 할 거냐면, 저는요, 일단은 오늘 에센스를 좀 많이 만들고, 그리고 에센스를 좀 많이 만들고요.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뭐야 이건, 만들어야겠습니다. 특히 마법을 좀 많이 만들어야겠어요 오늘. 자, 일단은 후추 학교에는 일단 필요한 게 너무나도 필요한 건 바로바로 <laughs> 정리를 잘해주는 학생이 필요합니다. 정리에 자신이 있고 마법 지식이 꽤 높다 하시는 분들 후추 학교에 아시죠? 신청해주세요. 선스톤 넣고, 혹시 모르니 다이아 챙기고 나무 챙기고. 자, 마법 레벨 up을 하면서, 어머 어머 어머, 마법까지 다 놓고 왔네. 동시에 아이템도 챙기는 일거양득.
룬이 상점에서 안 팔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후추님.
냄냄냄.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네?
돌을 비어있는 룬으로 만들어서 팔라며요.
아, 제가 안 말했던가요? <laughs> 안 팔렸죠.
네.
<laughs> 저도요.
뒤질래요?
<laughs>
<laughs>
저도 비어있는 룬이 한 세트나 있다고요.
저 두 세트 있는다.
<laughs> 아, 눈꽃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죠?
비어있는 룬은 항상 필요하기 때문에.
<laughs> 두 세트나요?
아이, 그럼요. 마법 언제 만들 줄 알고?
지금 이 극 초반에 두 세트나요?
아, 어차피 고작 100원 아닙니까, 눈꽃님.
고작 100원?
어떻게 보면.
고작 100원. 제 전재산 얼마 있는지 아세요?
얼마 있는데요?
950원.
내 전재산의 9분의 1인데 지금.
아, 고작 100원이 아닌 사람도 있었구만.
아, 당연한 거 아닙니까?
눈꽃님.
예.
아유, 저도 확인해보고 알려드렸어야 됐는데.
아이, 근데 그래도 후추님이 악의적으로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저도 만들었는걸요.
그니까 이게, 아이, 물론 후추님도 악의적으로 그런 것도 아닌데 저도 안 알아보고 했잖아요. 확실하게.
그죠.
그러니까 서로 5대5는 그렇고 한 7대3이라고 <laughs> 잘못을 가정하고 제가 뭘 보상을 요구하진 않아요.
네.
솔직히 양심 있지.
아이, 그럼요.
그냥 우리 좀 친하게 지내자.
아이, 뭐, 우리가 언제 안 친하게 지냈남?
아이, 좀 더 친하게 지내면 좋잖아.
아이, 그럼.
아이, 그러면 우리 서로 뭐 오늘 대전 있잖아.
아, 그럼.
그거를 뭐 우리 둘 다 1, 2등 하면 좋지만 1, 2, 3등을 하면 만약에 서로 우리가 공격권이 생기면은 서로는 치지 말자고.
아, 뭔 소린지 알아. 아이, 그럼. 일단 나는 초급 자격증 따러 가자.
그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양털은 좀 구했어요?
아, 맞다. 양털 필요하지?
네. <laughs> 양털은 저 없어가지고.
아, 나 광물을 캐야 되나.
아!
고민이네.
<coughs> 먹물 3개 사면은 내 전재산이 사라지네. 이런 젠장할.
에메랄드 5개. 견습상타.
<coughs> 맞아, 견수삼 다 새로 생겼잖아요.
던전의 악동 스노우맨이래.
오, 셀려나? 오케이, 저는 이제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후추님.
네, 나중에 봐요.
사이좋게 지내요.
Hi. 루테를 죽여야지. 루테를 죽이겠어. 루테님은, 하나를 더 가지고 있다고. 그것은 명백한, 그럼. 속성관 가다 보면 칼이 있다고 했는데, 어디 있지? 시험관은 속성관 끝에 있습니다. 아, 너무 넓어. 속성관, 인간적으로. 이게 뭐야. 너무 넓잖아. 가는 길에 있다며. 뭔 끝에 있구만. 어머.
됐다. 시험을 보러 왔습니다. 상급 시험 대기줄. 초급 시험 대기줄. 뭐야, 바로야? 아싸, 1등. 제가 폭죽이 발사할 겁니다. 싸우시면 됩니다. 그렇구만. 이야! 잠깐만, 오빠. 잠깐만. 잠깐만. 와! 아! <laughs> 당황스러운걸? <laughs> 조금 시험이 왜 이래!
여보세요?
<laughs> 아, 눈꽃님.
여보세요? <laughs> 왜? 예, 예.
미쳤어요.
왜?
초급 시험 난이도가 미쳤어요.
왜?
초급 시험을 <laughs> 통과하려면 사람 그 시험관을 죽여야 되는 것 같거든요.
어, 네.
시험관이 마법을 난사해요.
마법을 난사한다고?
네.
<laughs> 우리도 못하는 그걸 한다고?
네, 근데 막 공중으로 막 띄우고요. <laughs>
예. 우리 후추님 많이 맞았구나.
이건 미쳤어요. 미쳤다고요.
<laughs>
한 번 더 가, 다시 간다.
그렇게 많이 힘든가?
네?
많이 힘들어요, 그렇게?
정말 힘들어요.
아이.
루테님도 간다. 멍청한 자식.
<laughs> 네, 그러니까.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아이, 집샘 물센이요, 집이.
앙?
우리 집샘 물센이요. 비가 겁나 들어와.
<laughs> 아야, 아야.
어,
<laughs>
왜?
반항도 못해.
아이, 아, 나 왜?
잠깐만요. 여기 루테님 부르죠.
예. 거의 파티 사냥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루태님 저 두 번째 중이거든요?
두 번째 중이라고?
네.
아이, 나는 어이가 없었어. 나 비 와가지고 나 번개 마나 다 뺏기고 싸웠어. 아니, 갑자기 비가 내려갖고 마나 다 뺏겨갖고 못 싸웠어. <laughs> 이거 검 쓰면 안 되죠?
몰라요.
물어보고 싶은데 대답을 안 해주고 포촉 쏘고 시작해.
나 칼로 죽일라 했는데 나 디그밖에 없어서 지금.
왜 칼로 못 죽여?
아니, 저 사람 마법 써. 그래서 나도.
아니.
야, 초급 시험인데 마법 난 산다고.
그니까 우리는 마법 한두 발밖에 못 쓰는데
오.
검이 사용 불가하네.
야, 검사형이 불가하대.
그럼 곡괭이 써야지.
어떻게 싸워?
<gasps> 야, 뭐야? 야, 힐 만들려고 한 사람?
왜?
아니?
야, 만들지 마라.
왜?
이거 미친 거 아니냐?
곡괭이, 검이 안 되면 곡괭이, 검이 안 되면 곡괭이, 검이 아.
야, 내 마법 포인트 날렸어. 아, 이거 한번 해보고 할걸, 싱글 플레이에서.
<laughs> 아, 네, 마법 시험 미쳤어.
야, 힐 사이코 수준이야, 재료가.
마법사 못 깬다니까?
왜?
자연 에센스 500개 필요해.
자연 에센스 아니지 않아? 그거 내가 알기론 그건데?
에센스, 그 다음 바로
에센스.
내추럴 에센스 에너지.
치고 내추럴.
아, 그래? 그거 아니었구나. 오벨리스크에서 받아놓은 건 줄 알았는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깨? 이거 못 깨!
아, 레벨업 하러 갈래, 난.
야, 저게 초급 마법사 아니냐?
나 기분 나빠졌어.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더 할게요.
아, 이거 그냥 일단은 곡괭이 만들었지.
어딨어?
기분 나빠.
이거 못 싸운다니까? 이 사람 어디 갔어, 근데? 아, 게다가 나 여기 가는 길도, 어?
야, 근데 그거 죽이면은 초급 마법사 증표밖에 안 줘?
근데 그 증표로 받아야지 옷 입을 수 있어, 싸울 때.
아, 뭐야. 그거 하나밖에 안 준다고?
어. 여기 어.
뭐 보너스 같은 거 없어?
몰라, 안 깨본 사람 없을걸?
내가 제일 처음으로 했거든요? <laughs> 아, 나 마법이나 만들어야겠다. 저거 잡으려면.
아씨. 아, 나 마나 다 썼어. <laughs> 나 이게 공격 못한다고. 맨손 때려도 되나?
오, 됨.
아, 맨, 안 되지.
맨손 돼요? 맨손?
칼만 안 되면 되잖아.
아씨, 야, 못 깨. 이거 마나 포션 갖고 오고 깨야 돼. 이거 못 깨.
야,
마나 포션이 있어도 안 돼. 난사력부터 딸려.
포기, 포기.
마나 포션도 만들어놨어?
아니, 이제 만들어야지. <laughs> 안 해. 자격증 안 따. <laughs> 나 그냥
안다, 나도 안다. 맘 상했어.
야, 어차피 양털도 없는 거 뭐하러 하냐?
무자격증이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어떡해. 저 못 깬다고. 일단 우리 집 가서 농사나 해야겠다. 씨.
아,
아휴, 마법이나 배워서 레벨업이나 해야겠다.
너무한 거 아니야? 레벨업 해야 될 것 같아.
에메랄드 캐야지.
나는 아, 후추님, 그리고 후추님 저번에 알려준 거 안 된대. 여기 NPC 안 나온대.
나랑 다른 거구나.
왜 나 NPC 봤는데?
없다던데?
뭐 알려줬는데?
나 있었는데, 나는.
왜 나는 안 알려줘?
뭐지, 여기?
안 알려줬나?
나 왜 안 알려줘?
그거 나도 그 뭐 네이버 카페 봤거든?
나도 카페 보고 알았어.
그거 있죠? 제가 말한 글.
응, 글 있던데? 근데 여기 안 나온대.
어떤가?
마법소사.
어떤가?
형 필요 없대.
여기 NPC가 안 나온다던데?
그냥 궁금해.
그게 용광로 마법 있잖아.
용광로로,
어.
그걸 NPC한테 쓰면 봤어 형도?
아. 근데 그거 NPC 안 되잖아. NPC 스폰알도 안 팔고.
스폰 안 된대.
아, NPC 마을 찾아야지.
아니야, 찾아도 없어. 나 찾았어.
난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나 NPC만. 나도 갔었는데 없었는데? 내 기억엔.
누가 다 죽였겠지 벌써.
에이, 내가 제일 먼저 갔는데?
나도 안 털린 곳, 아, 루테가 털은 데였지?
<laughs>
아, 마법 던전 찾기도 힘들고.
그래. 던전도 깨는 거 개힘듦. 던전 깼다가 죽을 뻔했어.
나 미로, 어?
야, 산타 해본 사람?
아, 나 이제 농사하고 1, 2퀘스트 해보려고.
아, 맞아. 1일 퀘스트. 그게 산타야?
나 1일 퀘스트 돈 조금밖에 안 준다 해서 안 했는데.
야, 기술 포인트 줘.
맞아, 1, 2퀘스트 개 좋음.
아, 진짜?
응,
근데 하나는 좋은데 하나는 쓰레기였어. 5,000원 줬어.
그 독 그거잖아, 그거.
맞아. 어, 독, 거미눈.
어. 리얼 그거 왜 했지, 난?
거미눈 나 그거 안 하려고.
나도 안 했어. 아, 했나? 기억이 안 나네.
내가 거미눈에다가 피눈물을 흘렸지.
<laughs>
내 눈이.
거미눈 하기도 쉬운 거.
야, 하기 어려워.
거미는 어려워.
야, 거미 죽지도 않을 뿐더러 눈도 안 줘.
나 칼로 잡았는데.
아이, 나도 칼로 잡았지. 근데 거미 눈을 안 줘.
나 되게 많은데?
아,
나한테 달라지.
야, 콩콩님이랑 나랑 피눈물 흘리면서 잡았다니까.
어,
아이고, 아이고. 뭐 말할라 했는데? 까먹었다.
참.
나
루테야, 너 마법 레벨 몇이라 했지? 10?
13.
와,
나 이제 6인데.
난 이제 8이고.
징글징글하지? 어, 우리 집에 호박이, 어? 5개가 아니라 또 뒤에 하나 더 있구나. 어,
아, 진짜 디그를 그냥 꾸준히 쓰는 거밖에 없다. 레벨업 하는 거.
맞아, 맞아. 나도 이제, 나 일단 1, 2퀘스트 하러 가야지. 1, 2퀘스트 형 봤어?
난 <laughs> 안 봤어.
난,
1일 퀘스트 별거 없던데요? 무슨
아니야,
뭐였어?
블루 토파즈 20개?
20개?
20개면 괜찮잖아.
어, 나 있을 텐데? 블루토파즈?
아무튼, 나한테도 다시 알려줘요. 까먹음.
오케이, 받으러 감. 자, 보자. 산타의, 견습 산타. 이걸 어쩌면 좋아. 빨리 되찾아야 돼. 무슨 소리야 했더니, 금방 찾아올게. 선물은 좀 선물 가져오라는데? 휴대폰, 반지, 마술봉.
아, 그건 던전임.
아, 이건 아니고. 그러면 여기 마술, 얘가? 얘인가? 그, 마녀? 아, 얘 마녀는 에메랄드 5개인데?
걔 말고.
그러면 얘는 뭐야? 비나트.
<laughs> 야, 에메랄드 5개?
얘는, 얘다. 얘가 블루 토파즈 20개랑 치메리트 20개랑 빈트훈가루 10개가 필요하다는데? 하지마, 이거 하지마.
뭐, 치, 뭐?
치메리트 20개, 빈트훈가루 10개, 그 토파즈 20개.
나 그거
하지마.
아이, 뭐, 구하기 쉬운 거네.
3개 다 넘쳐나는데?
해야겠다.
그래, 나는 광물을 잘 안 캐가지고.
야, 나 광산 처음, 아예 처음 빼고는 안 갔어.
아, 어떡하지? 아, 레벨 33 있는데 이걸로 뭐하지?
인챈트.
아, 인챈트 귀찮은데.
솔직히,
아, 근데 가죽이 너무 필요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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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여기다 핸드폰 떨고 갔어. 개이득이다. 잘못 썼다. 누가 여기다 핸드폰 떨고 갔어. 뭐야,
야, 주인 찾아줘. 핸드폰 잃어버린 주인은, 어?
맞아, 맞아.
아니, 그 주인,
핸드폰 그 비싼 아이폰, 얼마나 비싼데.
수억도 들어있고, 아유.
아니, 찾아줄 거야. 이거 눈덩이를 한 개씩 던지는 게 아니라 한 5개씩 던지는데? 우와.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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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Moving, moving. 오, 아, 안 돼! 옴므님이 내 거 먹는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옴므님이 내 거 먹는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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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죽여, 죽여, 칼로.
아, 잠깐만.
야, 죽여, 죽여.
야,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내가 죽었어, 내가 죽었어. 내가 싸우다 죽었어. 내가 싸우다 죽었어. 저거 먹으면 정당방위 거 아니야? 옴므님 먹었을 것 같은데? 어, 안 먹었다.
아니지, 그러면은 넌 지금 굉장히 강력한데 옴므님을, 어? 1등, 2등 해가지고 죽이면 되지.
그럼. 옴므님 호박 꺼버리면 되지.
어. 너는 그 템 하나를 주는 대신 옴므님 호박등 하나가 사라지는 거야.
그지, 그지.
오케이, 오케이. 나 옴므님이랑 통화하고 올게.
응?
형, 이따 봐.
응?
이걸로 광석을 캐는 게 <laughs> 콩콩이도 했나 보네. 아야. 익스트림이다. Extreme, extreme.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설마 너도 해봤니?
어떤 거?
싸우는 거?
저 너무 세!
야, 마법 난사하지 않냐?
저 마법 아니에요. 왜 운영자가 이상해!
운영자 미쳤어. 깻몬가봐.
운영자가 사기야!
그니 뭐야, 누구야? 잠깐만.
버나드 게, 뭐가? 응?
뭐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 왜?
몰라. 뭐지?
무슨 일이야?
별일 아닌 것 같아.
어, 그래? 아, 형.
그래, 아무튼 운영자 이상해.
운영자가 사기야!
오, 개빡.
사기꾼이야!
운영, 하, 진짜. 하, 진짜 어이가. 내 더러워서 레벨업 하러 왔잖아, 그것 때문에.
마법 레벨?
오.
아니, 우리는 그냥 한 두세 발 이거 딱딱 던지면 그냥 끝인데, 가뜩이나 많아도 부족한데, 어?
완전 지는 난사해, 마.
그치?
오.
아, 진짜 치사해가지고 이거 못 해먹겠어.
그니까 나 그래가지고 그 마법 만들러 왔잖아, 빡쳐서.
그거 무속성 마법? 어? 형? 왜 자꾸 말하면서 사라져?
아니, 형은 얼음이야, 얼음.
어.
뭐야, 깜짝이야.
아, 후추 형의 통신 상태가 많이 이상한 관계로.
아, 아까 물을 시켜놨는데 물이 왔네요. 그래가지고 물 좀 받고 왔어요. 자, 여러분, 저는 에메랄드를 캐야 돼요. 아싸, 레벨 7. 아, 플라이 있었으면, 우와! 어이, 깜짝이야.
이걸로 캐면, 오! 맙소사. 좋았어, 좋았어. 그게 안 나오네, 그 대신. 오! 그렇지. 경험치가 안 나오는 대신 마법 경험치가 그 대신 나오네요. 에메랄드가 안 보인다. 후짜. 돌아가자. 아, 렉.